안녕하세요. 여러분들의 영어 실력을 크게 키워줄 선생님 크리쌤입니다. 오늘도 그림을 보면서 새로 배울 문장 패턴을 한번 살펴볼까요? 와, 오늘 드디어 친구 네 명이 다 모였어요. 지금 딱 보니까 생일 파티를 하는 것 같은데요. 누가 주인공인 것 같아요? 맞아요. 올리버가 주인공인 것 같아요. 와, 케이크도 너무 예쁜데요. 어, 민호가 이제 초가 되게 신기하게 생겼죠? 이 초를 가리키면서 뭔가 이게 뭐지 하고 있는데요. 미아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. These are candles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요. 오늘 우리 미아가 쓴 표현을 우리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의 말하기 패턴입니다. 오늘은요, 이것들은 뭐뭐야 라는 표현이에요. 영어로는 these are 이렇게 쓰는데요. 미아가 어, these are candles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. Candle은 양초예요. 그래서 양초들이 야 라는 거죠. 이것들은 양초들이야. 그래서 오늘의 패턴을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볼게요. 말하기 패턴의 비밀을 알면요, 우리가 문장을 더 정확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첫 번째 비밀! 바로 첫 시간에 선생님이요, 하나를 나타낼 때는 영어는 반드시 무엇을 붙여야 된다? a를 붙여야 된다 라고 말했었죠. 그래서 초가 하나일 때, 양초가 하나일 때는 a candle, card가 하나일 때는요, a card, 그쵸? 접시가 하나일 때는 네, a dish 이렇게 이야기하고요. 여러 개를 나타낼 때는 무엇을 붙인다? 여러 개라는 의미를 붙여야 되는데요. 여러 개를 나타내는 의미는요, s예요, 여러분. S. 그래서 어, 여러 양초를 나타낼 때는요, candles 이렇게 쓰고요. 그 다음에 여러 개의 card를 나타낼 때는 cards 이렇게 쓰고요. 여러 개의 접시들 할 때는요, dishes. 어, 선생님, s를 붙인다면서 여기 es는 뭔가요? 우리가 a를 배울 때도 어떤 거는 a를 붙이고 an을 붙이기도 했듯이요. 발음에 따라서 어떤 것은요, 에, 대부분 s가 오지만 이렇게 es가 오는 것도 있다. 또 예외들도 있는데요. 우리 그 단어들 만날 때마다 선생님이 설명해 줄게요. 두 번째, 네, 비밀입니다. 우리가 네, 첫 시간에 배웠죠? 이것은 무엇이다 라고 할 때는요, 선생님 하나로 this, that 했던 거 기억나시나요? 그래서 이것은 무엇이다 라고 할 때는요, 하나를 가리킬 때, 그래서 이것은 양초야 할 때는요, this is a candle 하면 되는데요. 우리가 여러 개일 수도 있잖아요. 여러 개를 가리킬 때는 우리가 these are를 사용해요. 그래서 이것들은 candle 하고 뭘 붙여야 된다고 했죠? 맞아요. s를 붙여야 됩니다. 그래서 양초들이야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. 하나일 때는 this, 여러 개일 때는 뭐다? These 잊지 마세요.
두 번째, 우리가 그쵸? 두 번째 시간에 저기 곰이 있어 어떻게 얘기할 수 있죠? 저것은 곰이야. That is a bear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. 그런데 곰이 여러 마리가 있어요. 여러 마리가 있으면요, That is bears 쓰면 좀 어색해요. 그때는요, 여러 개의 의미를 나타내는 those를 사용합니다. 저것들, 저 사람들이라는 의미인데요. 저기에 뭐가 있어? 곰들이 있어. 이렇게 써야겠죠. 그래서 하나일 때를 나타내는 표현과 여러 개일 때를 나타내는 표현이 이렇게 다르다. 그래서 우리 친구들 꼭 기억해 주세요. 오늘의 말하기 패턴은요, these are 이었어요. 오늘 단어를 쭉 보니까 네, 선생님이 좋아하는 물건이 있어요. 바로 선물이에요. 선물이 영어로 뭐죠? Gift. 그래서요, 어, 이것들은 선물들이야. 어떻게 얘기할 수 있을까요? These are gifts. 잘했습니다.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날게요. See you!